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치질방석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마더스베이비 링형 방석입니다. 저렴이 치질방석으로 막 쓰기 좋고 유광으로 고급스럽습니다. 복원력 아쉽습니다. 사 위는 이솔홈 에어메쉬 방석입니다. 제일 많이 팔린 치질방석으로 다양한 색상 선택지 있고 에어메쉬로 통기성 우수하며 가성비 좋습니다. 삼 위는 뷰넷 캐릭터 도넛방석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캐릭터 치질방석으로 통세탁 가능하고 촉감 부드러우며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위는 MIROSE 고양이 치질방석입니다. 디자인 귀여운 치질방석으로 푹신하고 복원력 우수하며 마감 깔끔하고 선물용으로 좋습니다. 일 위는 바디랭귀지 메모리 폼 도넛방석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치질방석으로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고 다양한 색상 선택지 있으며 기능성으로 착좌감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